안녕하세요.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팀장입니다. 오늘은 수원지방법원 여주지원 이천이십삼 타경 삼만 육십 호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 외사리 오백오 번지 팔 호의 세 필지 토지면적 백구십사 점 이사 평, 건물면적 육십일 점 오육 평, 제시외 이십이 점 이 평의 단독주택에 대한 경매 사건을 소개하겠습니다. 본건의 감정가는 오억 팔십구만 원이고 도래하는 이천이십삼 년 팔월 삼십일 이차 매각기일에서의 최저 매각금액은 감정가의 칠십 퍼센트인 삼억 오천육십이만 원입니다. 본건은 경기도 여주시 흥천면 외사리 외사 삼 리 마을회관 남서측 인근에 위치하며 부근은 단독주택, 논밭 등의 농경지 등이 혼재하는 지역으로 주위 환경은 보통입니다. 본건 북측으로 노폭 약 사 미터 내외의 포장도로에 접하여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며 인근에 버스 정류장이 소재하는 등 대중교통 이용 여건은 보통입니다. 본건은 이천십구 년 시월 이십오일에 보존 등기된 일반 목구조 징크지붕 이 층 단독주택으로 외벽은 석재 붙임 및 스타코플렉스 등 마감이며 내벽은 벽지 및 타일 등 마감이고 창호는 하이샤시 및 칼라샤시 등 마감이며 단독주택으로 이용 중인 것으로 조사되었습니다. 설비 내역은 위생설비 및 급배수 설비, 보일러 시설에 의한 난방설비 등을 갖추고 있습니다. 본건은 사다리형 평지 위의 단독주택으로서 입찰 이전에 현장을 방문하시어 제반사항을 꼼꼼히 확인하시고 활용방안 등 출구 전략을 수립하시기 바라오며 검토 중에 임차인 문제 등 궁금하신 사항이 있으신 경우에는 엔피엘 경매 컨설팅 박 팀장에게 문의 바랍니다. 위 매각기일에 경락, 유찰 또는 변경될 수 있음도 참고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